영상 찍어야지.
좆됐다.
야.
근데 이거 탱겨 있지 않아요?
오, 좆됐다.
맞아, 있어.
네, 탱교 있어요.
힐러님.
이를 멀쩡하게 하면
있는 걸로 알아.
나 이거 탱겨 모르는데? <laughs>
나도 몰라. 나 탱크 한 번도 살면서 해본 적이 없다?
내 탱류가
아, 봐봐.
어,
아니야?
두 명 나왔을 때 있거든요.
그니까.
이거 깊이가 뭐지?
쫄 두 명이 나오는데 맨 처음에 도발 땡기지 말고 살이나 그거로 하세요. 방패 던지기.
<laughs>
제발. <laughs>
깊이가 어딨지?
엄마 있잖아.
나 깊이 꺼내놨어.
됐다.
그래서
브레이크가 뭐지?
<laughs>
야, 집중해. 내가 배신이라고 하면 그냥 중앙에 가만히 있어.
어.
님달, 님달,
개멋있어.
뭐야, 얘는 순교자의 기억에서 서탱이 앞에 있네.
님달.
네.
하나 말해드릴게요.
뭐요?
네.
저는 극토벌전에서 탱커를 처음 해봅니다.
저는
저도예요.
괜찮아요.
맵탱을 처음 해봐요.
괜찮아요.
서탱으로만 왔어요.
저 탱커 처음이에요.
<laughs>
<laughs> 힐러님 우리 어떻게 해? 우리 힐만 하지 말고는.
<laughs> 나 깊이 주는 것도 처음이야.
엄마 대박 검은 폭풍이야.
저기요, 칸님은 그냥 처음인데요.
님도 나도. <laughs> 우리 힐러 맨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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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쇄도가 한 개야.
에...
걸면 한다. 읽기 이십일 초.
내가 염님보다 나을지는 몰 수도 있어. 위치는 알고 있으니까.
<laughs>
나는 경계
경계주술 돌던가?
어, 우리 자리 안 정했는데.
나지 않아요.
안 돌지. 가요.
자리 괜찮아?
뭐가?
알아서 갈게. 나 사.
염님 주차도 해야 할 텐데.
어, 나 삼 할게.
응, 어떻게 해, 주차? <laughs> 나 주차
니나 여기서 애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얘 움직이네.
에이징으로 가! 어!
에이징! 에이징!
어머, 보스 기준, 보스 기준으로 산 개, 보스 기준으로 산 개,
아니, 나, 나.
한 개, 한 개.
보스 기준으로 산 개.
어, 잠깐만! 나 어디 있지?
어?
<laughs>
잠깐, 보스 기준으로 한 개
아니, 아니야. 아, 안, 안 겹치면 돼, 안 겹치면.
어,
그거 맞아.
나 기억이 안,
기억해냈다.
거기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왔다.
뭐예요?
여기, 이- 여기 이쪽, 이쪽, 이쪽. 창 손잡이 쪽 갔다가 반대쪽으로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엄마 아빠야? 나 뭐 맞은 거야?
어, 이거 뭐지? 어,
행버.
와, 정말 이게 맞아?
어.
앵보예요.
잠깐만, 엄마. 어, 아.
이걸 이제야 깨닫다니.
에?
무섭게를 켜야 돼.
아무도 그런 말을 해주지 않았어.
앵보가 아니구나. 산 개, 산 개인데.
빠지대. 천 개?
한개가 어디로 가야
언니 왜 여기 있어?
여기 옆으로.
모른다고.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왜 그래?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 몰라, 하나도.
뭐라고? 뭐라고 했는데?
자, 손잡이 쪽에, 한님 나봐. 손잡이 쪽에 있다가
잠시만요.
아,
아, 들어가려 했는데, 아.
옆으로 넘어가는 거야. 옳지. 잘했어. 나 그거 없어.
아 미친. 용존데 저 사람 죽어 있었어.
팽버.
그거 맞고 나한테 깊이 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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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뭔
아니야?
혼자서 해도 돼.
소리야.
혼자서 해도 돼, 저거.
내가 할게. 나 상성자 켰어.
그리고 산성도 되잖아.
그래서 저는 누가 살려주실래요?
아, 자, 아, 저 바빠요, 지금.
<laughs>
<laughs> 바빠요.
칠, 칠 초 남았어요, 지금.
에?
오케이.
이 챙민이들도 돌봐야 한다고? <laughs>
아야.
아, 전멸기.
네.
아, 딜 모자라서 절 전멸기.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이 집념이 왜 이렇게 빨라?
템포가 왜 이렇게 빨라?
그 중간 phase 넘어가기 전에 딜 어느 정도 못 넣으면은 phase 못 넘어가고 전멸 봐요.
네, 얘네들은 얘는 길어가지고.
맞아요.
자, 여기 오고.
아.
오, 나 잘했다, 이제.
음.
그치?
야, 막혔다.
됐지.
응응.
이게 뭐야? 광인가?
아니, 얘 버프 작업.
아, 이 개새끼.
하고, 악! <laughs> 전, 저, 그거, 그거, 삼 개.
에, 에, 에.
옆으로.
아, 엄마 기억나요.
아이고!
엄마 기억나요.
한님 기억하세요. C가 파, 어 탱커 서핑 자리예요.
생각파. 생각피. 음.
몰라, 그런 건 난.
괜찮아. 개웃겨.
아, 칠흑대선 좀 다른데.
그니까.
상승장.
칠흑기사가. 맞아, 맞아.
해야겠는데.
아, 근데 여기도 이제 표시가 뜨는구나.
근데 조프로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상관없지 않을까?
맞,
예?
에?
어, 안
그,
아니야. 아니,
눌렀어요.
걸려있어요.
조풀 아니야.
왜요?
누군지 깜짝 놀랐네.
우리 조풀 아니야.
난 조프로 한 줄 알았는데.
여기 십 번, 십 번, 십 번, 십
있죠. 아니야, 아니야.
한 대만 더 때리고.
번.
조율했어, 조율했어.
어, 끌고 오는 거 봐.
그렇게 됐다.
아니야, 조플 하면은 재미없어.
음.
저 불하면 진짜 빨리 끝나.
맞아.
그러니까, 우리 딜 얼만데.
배신이다. 이거 그냥 힐러 믿고 가운데 있으세요.
맞아. 네, 한가운데 있으세요. 다른 데 가면 안 돼.
아, 피하는 게 묘미인데, 여기.
피해, 피하셔도 돼요. 피할 수 있으면.
맞아.
맞아요.
아따.
어.
아, 아!
또야?
내 소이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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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이 페이지, 이 페이지.
이 페이지 넘어가는 겁니다.
아이,
개웃김.
어, 이거 죽성 걸린다.
<laughs> 네.
음흠.
기억나셨군요, 당신?
예, 엄마 나, 기, 아, 나 방금 아까 전에, 어, 나 기억나요, 엄마. 이랬잖아. <laughs>
<laughs> 개웃겨.
힐러님 이거 온하세요?
딜, 딜러 줄 연결되면은 바, 어떻게든 탱커한테 안 맞게 바깥쪽으로 빼주시면 돼요.
근데 난 기억이 안 난다. 어떡하냐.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닌가? 온?
탱커한테 안 맞게 줄 바깥으로.
이거,
너무 멀, 너무 멀어요.
그리고
뭐야 이거
에.
열, 열두 시랑
어떡 에?
탱, 탱커는,
여섯 시에
엄마.
탱커 가운데 아니에요?
음.
아, 아니,
예?
가운데가 아니고.
탱커 운석 들어가요.
여, 운석, 운석, 운석.
무서워, 무서워.
아, 맞다, 유성.
개웃겨.
아.
<laughs>
아!
근데 내가 여기 탱커 한 번도 안 왔다 했잖아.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저 앞으로 가면 안 되잖아.
있어야 돼.
그래서 요즘 여기, 아, 봐봐, 저렇게 돼가지고.
아, 씨. 시작해.
어?
아, 죽여줘.
나, 나.
그 뭐냐. 근데 진 기준이 아니라 보스, 보스몹 기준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나 지금 이러고 있었어요.
맞아.
보스몹 기준으로 약 왜?
우리 주차가 좀 그래가지고.
어, 아니, 시작,
네.
엄마 안 할래.
시작해봐.
나 눈물 나.
어, 미안해.
내 옆에서 있으면은 같이 맞고 싶다는 걸로 알겠어.
쟁버.
저런.
어, 내 도트.
차라리 내가 탱커.
왜 나 탱커 잘하고 있지 않아?
<laughs>
예, 아까 운석 빼고.
근데 이거 안 갚음도 써야 하지 않아요?
다 나쁜데.
네. 에, 아, 여기 안각점이랑.
그거야 내가 있는 대로 다 감았으니까 그렇지. 그거 감았으면 피팅도 안 걸렸을 텐데.
게이드, 게이드.
<laughs>
게이드, 게이드.
그거 감아줬으면.
어, 이 사람 거의 다 왔네. 미안해.
그게 바로 학자 인생이다.
파님 미안해.
아니야.
뭐가?
아, 파님 구출로 땡겼는데 이 사람 거의 다 왔었어.
어, 상계!
좋아. 사이로. 옳지. 아, 좋아요. 거기에요. 네, 여 사이로.
그리고 안 맞았던 대로. 좋아요.
안 좋아요.
네, 다시.
좋아요.
안 좋아.
아, 개웃.
한님 섰던 자리에서 옆에 자리가 좀 횡했잖아요.
야, 나 여기서 맞으면 되냐?
그쪽으로 가시면 돼요.
네, 네. 열두 시에서.
열두 시부터 맞으면 되지. 그리고 나서 어느 쪽으로 가?
네.
시계 방향이야, 반시계 방향이야?
시계 방향.
시계 방향.
그 aging 기준으로?
<laughs>
시계 방향은 어떻게 해도 시계 방향일 텐데.
아, 그건 맞지.
<laughs> 자.
자꾸 이럴 거야?
이거 어그로 끌어야 돼? 저거?
네.
혹시 모르니까 끌어도.
뭐야, 이걸 어떻게 된다고?
바깥으로 탱커가 안 맞게 줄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돼? 되는 거야?
네네, 좋아요.
아, 잘했어요. 네, 가운데로 돌아오시면 돼요.
가운데서 요거 딜하면 돼요.
음, 딜 하다가 저 이제 쉐어 맞을 거예요.
난 빠질게.
어, 여기가
파님 내 쪽.
그거
아니네.
파님 내 쪽.
아, 나 힐러에 너무 익숙해져서 같이 맞아야 하는 줄 알고 갈 뻔했어.
개웃겨. 아이고, 씨발, 잘못 눌렀다.
엄마 내 쇄도. 엄마 내 쇄도.
내 안 가. 미친. 야, 이
일로 와! 빨리 오라고!
체인지.
바꿔, 바꿔.
어떻게 바꿔?
그,
교대.
교대 아래. 나, 내가 갈게.
서로 그거 해요.
난 갔어.
그, 붙어있으면 안
하지마.
가져갔어.
돼요.
붙어있으면 안 되고.
헤어져, 양님.
안 가져왔는데?
아니, 나 갔어. 나 여기 있어. 아니, 나 여기 있다니까?
도발,
나 도발 땡겼어. 애가 안 오는 거야.
어.
미안한데. 나 진짜 다 땡겼다. 자리랑 도발이랑 다 썼다.
아니.
애가 안 왔다.
라브레가 잘못했어.
<laughs> 등 뒤에서 여기 뒤에 장판 하나 있잖아.
찍었.
한 개만 밟고 나가면 돼.
야, 움직이지 마!
에?
음.
에?
우리 어차피 밀릴 거야.
편님, 편이 좀 더 뒤에 가! 내 뒤로 가.
뒤로, 뒤로, 뒤로.
어, 도다.
뒤돌아.
그래, 뭐.
기다려요.
나 뒤돌았는데?
아이고, 늦게 뒤돌았나봐.
아이고야.
괜찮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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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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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카드 다 조창났다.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내 카드.
어,
미안해.
우리도 너 참 불쌍하다.
인정해. 쉐어.
여기. 아, 내가, 내가, 내가 어디냐, 여기냐?
네. 일 해줘라.
음,
궤도 플레어가 뭐였을까?
몰라, 일단 생존기 켜.
그냥 광이겠지.
그렇구나.
아프다니.
아프다. <laughs> 아프다, 씨발.
내가 볼 게 없다.
자, 장판 피해. 유도 장판. 아.
네.
고생했는데
야, 나 방금.
내가,
타버려서.
여기 순교자의 기억 자리 하, 기억하시면 돼요, 이제.
내가 힐 안 하니까 약간 이상.
나 여기였지.
내가 어디 있을까?
공개자.
근데 탱커는 한번 저거 운석 처리하러 가야 돼요.
아, 맞아.
근딜은 여기 앞쪽 일, 이 번, 원딜은 이 뒤쪽.
응.
나 여긴가?
여기 이렇게 선 보이죠? 이 안쪽에서 서야 돼요.
뭐야?
아, 나 여기다.
맞아요. 파님, 파님 여기, 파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파님 여기서 계속 딜하시면 돼요.
아,
맞아, 그냥 거기 서 있으면 돼.
탱커들 운석 처리 있어요.
네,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
나도.
똑같아요, 운석 처리. 아까 자리만 들어가시면 돼요.
맞아, 맞아.
그래, 내가 갈게.
<clears throat> 중간에 한번, 아이고, 내 카드. 그 중간에 한번 힐러 한 명 갇히거든요. 그, 그거 때려주시면 돼요.
아, 그거.
김김 갇힌데.
뒤에 탱.
이번 운석 처리하러 가야지.
응?
뭘.
뭐라고?
나 왜 기절했지?
힐런.
저희 힐러님 장판 밟았어.
힐러님이 안 했어.
<laughs> 김김, 김김 장판 같이 맞았어, 쟤.
그래서 잡혔.
내 건 줄 알고.
엄마 나가면 안 돼. 우리도 너 참 불쌍하다.
인정해.